빨리 가자고!
어딜 가?
아, 마트 간다며!
아, 마트 좀 이따 가고.
엄마?
아, 5시에 간다니까.
아, 왜 좀 이따가?
어?
왜?
아, 원래 딱 저녁 먹기 전에 가야 딱 좋은겨, 마트는.
엄마? 뭐 하는 거야, 근데?
어?
이거 뭐야? 뭐 하는 거야? 또 아무 말 안 하기 저기 뭐 먹방이야? 어? 벌려봐. 야, 뭐요? 야, 뺐어? 뺐어? 어? 뺐나봐. 뺐어? 벌려봐. 뺐어? <laughs> 야, 벌려봐. 뺐어? 뺐냐고 말을 해, 이 새끼야.
저번 주에 뺐어, 저번 주에.
진짜? 야, 좋겠다. 야, 쌀까만 이렇게 치고 다니다가 여기다가 이게 카라 까뜩 물고 왜 이러고 다니다가 빼니까 날아갈 것 같은지. 그지?
아, 그냥 뭐, 그냥 그래.
뭐라고?
보통이야, 그냥.
진짜? 그럼 도로 살아!
아, 요 정도 고생한 거에 비하면은, 그것만큼은 안 되는 것 같아.
응. 그럼 도로 살아! 뺐지 갖고 와. 이 새끼 철사 내가 갖다 여기다 이렇게 해줄게. 벌려봐. 이 해봐. 이 해보라고! 어머?
했잖아.
이 이렇게 해보라고. 이 이렇게. 아니, 보게 해보라고! 이! 잇몸을 이렇게 꼴뜨게 벌려보라고, 새끼 이렇게. <laughs> 어, 좋네?
아! 아!
어, 이쁘다.
아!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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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! 아!
아, 이쁜데?
아니, 이빨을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이 어딨어?
야. <laughs> 야, 이열이 고른데? 오.
아니, 이빨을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이 어딨냐고.
여기 있지, 여기 있지, 이 쌍놈아.
아, 여러분들, 이빨이 아니라 치아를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이 어딨어?
<laughs> 그럼 왜 일을 안 해?
어?
그럼 왜 일 안 해? 치과 가봐, 이 새끼야. 이거는 입을 벌릴 수가 없이 이렇게 해갖고, 아, 해가지고 입이 마비가. <laughs>
아, 엄마도 봐봐.
야.
엄마 치아 이렇게 오른 것 같아.
엄마 좋아. 네 거 해봐.
엄마 봐봐.
네 손으로 해봐.
엄마 봐봐.
내가 할게. 내가 기다린다고.
엄마도 봐.
내가 기다린다고. 이 새끼야. <laughs> 이렇게.
고르네, 엄마. 안 했는데도 고르네.
그럼 내가 어디 안 예쁜 데가 어딨어. 너 말고는. 둘이 이해보자. 닮았나? 응?
이,
아니, 이 몸을 벌려야지 이럴 거 아니야, 새끼야, 이렇게.
이, 이.
아니, 입술을 이렇게 벌려서 이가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. <laughs>
아니, 치아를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이 어딨어?
야, 이게 너무 웃겨.
와, 입술 찢어져, 입술.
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야, 재밌다 이거. 야, 더워.